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이 사륜 구인승 티엑스 플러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시 이천십육 년 시월입니다. 이십만 오천 킬로미터고요. 검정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장점은요, 어, 일 인 신조고요. 가족 간의 명의 변경이 일 회 있었지만 내비 열선 시트, 핸, 열선 핸들, 그 다음에 에이치아이디 스마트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이고요. 전면부, 후측면, 뒷면입니다. 운전석 시트 보시면 깨끗함 알 수 있고요. 뒷좌석 시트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. 깨끗합니다. 자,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 투채널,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. 오토 차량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요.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, 후방 카메라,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. 자, 구인승 차량이고요. 엔진룸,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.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고요. 자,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구인승 말씀드리면서요. 한 달에 이천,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은 안 됩니다. 키로수가 이십만 킬로미터 넘어가지고요. 자, 보시면 교환도 없습니다. 무사고 차량인데 판금 도색만 있습니다. 조수석, 운전석 뒷문짝, 트렁크 판금 도색만 있고요. 교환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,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이 사륜 구인승 티엑스 플러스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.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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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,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코란도 투리스모 영일사팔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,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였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